안녕하세요. 꼬꼬미 파파 강목사입니다. 오늘은 4월 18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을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성도의 특권입니다. 레위기 22장은 성물의 규례입니다. 제사장은 부정하지 않는 상태에서 제물을 먹어야 합니다. 부정한 상태는 피부병이나 유출병에 걸렸을 때, 부정한 것에 접촉되었을 때 발생합니다. 그때는 정결의식을 완료한 후에야 거룩한 제물을 먹을 수 있습니다. 제사장의 음식은 아무나 먹을 수 없었습니다. 만약 실수로 그 음식을 먹으면 5분의 1을 더하여 갚아야 했습니다. 서원제나 자원제 등 강제적인 의무가 없는 제사라 할지라도 그 제사에 사용되는 제물은 흠이 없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것은 거룩하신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따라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들도 거룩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행동도 철저히 구별되어야 합니다. 전도서 5장은 거룩한 예배와 삶입니다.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은 인생이 영원한 유익을 얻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집에 나아가 경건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 것이 가장 유익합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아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거룩한 예배를 드릴 줄 아는 사람은 거룩한 삶이 무엇인지 압니다. 그것은 헛된 것과 영원한 것을 구별할 줄 알고 무엇이 영원한 유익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거룩한 예배를 드리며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헛된 세상에서 참 만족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시편 28편과 29편은 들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시편 28편은 거룩한 백성들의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다윗은 지성소를 향하여 손을 들고 자신의 간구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기를 기도합니다. 거룩한 백성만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백성은 자신의 고통을 하나님께 호소할 수 있습니다. 다윗도 자신의 고통을 하나님께 호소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무너뜨리기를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만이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요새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29편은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독려합니다. 거룩한 삶과 거룩한 예배를 드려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만이 참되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은 복음과 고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셔서 거룩한 소명으로 부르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행위 때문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성도들은 이 복음을 위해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 곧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마음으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야 합니다. 복음 안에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으니 이제는 복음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음대로 사는 것은 어렵습니다. 고난을 받기도 하고 고난 때문에 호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고난을 통해 우리의 그릇을 넓히시고 더 많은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고난을 버틸 힘도 함께 주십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힘내시고요. 언제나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꼬꼬미 파파 강목사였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